네, 오늘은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을 하러 오신 민원인이 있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민원인이 부고 문자를 잘못 클릭해서 돈이 막 실시간으로 빠져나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면사무소로 오셨길래 신분증 분실 신고부터 해두고 경찰서부터 가서 사건 접수하시고 접수원 받아서 오시라고 했습니다. 몇 년 전부터 보이스피싱이나 개인정보 유출로 사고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다급한 표정이 뭔가 안타까워서 이것저것 알려드리긴 했는데 신분증 재발급과 번호, 번호 변경 시 유의사항, 임시 신분증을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일단 신분증을 잃어버리셨으면 분실신고 후 재발급을 신청하셔야 해요. 가까운 읍면동 사무소 또는 정부이십사에 신청하시면 되고 육 개월 이내 찍은 사진 한 장 들고 가셔서 재발급까지 하고 오시면 됩니다. 문제는 급박한 상황에서 사진을 찍고 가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럼, 그러면 흰색 벽을 배경으로 셀카를 찍어서 정부이십사로 재발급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어, 분실했는데 사진도 없고 당장 처리해야 한다면 이런 방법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변경 신청하러 오신 분도 급해서 일단 면사무소로 오신 분인데 무슨 말 하는지 잘 못 알아들을 정도로 흥분하셨거든요.
가지고 오세요.
어, 요즘엔 수법도 다양해져서 이렇게 오신 분들 보면 아, 뭔가 저도 그렇게 될까봐 무섭습니다. 평소에는 절대 안 걸릴 것 같은 사기도 어떨 때는 무심코 하게 돼버리니까요. 다행히 이분은 점잖으신 분이라 당황하셔서 그러는 거지 어느 정도 진정하고 나니까 차분하시더라고요. 이 피해 사실을 인지하면 먼저 신분증 분실 신고부터 하세요. 읍면동 사무소나 정부이십사에서 신청하시고 바로 경찰서로 가서 사건 사고 사실을 접수해야 합니다. 어, 경찰서에서 준 접수증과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을 가지고 동사무소 가셔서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하시면 됩니다. 내 주소지가 아니더라도 신청 가능하고 신청일로부터 최대 구십 일이 소요됩니다. 분실 신고하신 신분증은 재발급 받으세요. 새롭게 사진 찍으셔서 한 장은 읍면동, 읍면동 사무소에서, 주민등록증 한 장은 경찰서에서 운전면허증을 발급받으세요. 주민등록번호를 변경 신청하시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 주민등록 등초본 제한을 건다던가 인감을 떼지 못하게 보호 신청한다던가 하시기 바랍니다.
본인 것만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담당자한테 화내지 마세요. 이 본인이 당황해서 언성이 높아질 수는 있겠는데 이게 화가 저한테 쏠리면 이걸 해결해 주는 게 아니고 빨리 보내고 싶은 생각이 강해집니다. 그러면 이런 사고를 당할 때 유용한 정보들이나 알면 좋을 것들을 알려주려다가도 그냥 의무사항만 알려주고 끝낼 수 있어요.
본인이 필요에 의해서 면사무소로 방문을 하셨는데 왜 저한테 화를 내는지 이해는 가지만 참 짜증납니다.
등록을 뽑아야겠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내가 업무를 보러 와서 담당자를 기분 나쁘게 해서 무슨 이득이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냥 서로 예의 있게 대화가 오가면은 민원인이 모르던 것도 알려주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인데 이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는 게 본인한테 뭐가 도움이 될까 싶었습니다.
여기 옆에 등록번호 적어주세요.
그래서 아, 그런 생각까지는 못 하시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여기 옆에다 적어.
가령 소득 증명을 떼러 오셨는데 소득신고 내역이 없어서 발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소득신고 내역이 없으신데 혹시 사실 증명이 필요한 건 아닐까요? 뭐 확인해 보시고 알려주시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데 만약에 진상을 만나게 되면 해당 서류는 발급 불가합니다. 이 한마디로 끝내요.
네?
그럼 왜 발급이 안 돼요? 신고 내역이 없어서 발급 안 됩니다. 그럼 어떡해요? 글쎄요. 그냥 물어보는 것에만 대답하고 절대 그 이후로 안내를 안 해요. 이미 관공서 와서 화내고 소리 지른다는 건 대화해봤자 좋을 게 없다고 판단되거든요. 책 잡힐 일 안 만들게 그냥 딱 묻는 것만 얘기하니까 보통 이런 경우에 한 번에 다 해결될 일들을 두 번, 세 번 하게 됩니다.
아, 여기, 여기에다가는
민원인이 화를 낼 때는 다양합니다. 뭐 어느 정도 화를 내는 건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사람 기분이라는 게 항상 좋을 수도 없고 급하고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면 말이 뾰족하게 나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오른손 엄지 올려주세요.
근데 그렇다고 그 선을 넘어가서 화를 내시면 저만의 해소 방법이 있습니다.
더 위로 올려주세요.
보통 행정직의 경우에는 이 년마다 한 번씩 부서를 이동합니다.
더 위로요.
그래서 다양한 부서의 업무 경험을 쌓는데요.
음, 확인됐습니다.
저는 차량등록사업소에 있다가 면사무소에서 주민자치, 환경, 자원관리 등을 하다가 주민팀 업무로 넘어왔어요.
옆에 서명기에 성함 적어주세요.
그래서 앞에서 차량 이전이 어쩌고 하고 딱지 얘기하는 게 들리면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사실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듣고 있다가 서류 떼러 오실 때 제가 아는 지식이 있으면 알려드리면서 도와드리는데 저한테 화내면서 무례하게 대하면 그냥 묻는 것만 얘기합니다.
자동차 매도용 맞으시죠? 네네.
그래서 아, 이분이 떼야 되는 서류가 이게 아닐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도 그냥 얘기한 대로 서류 드립니다. 괜히 아는 척해서 민원인하고 얘기 더 해봤자 좋은 소리도 못 듣고 또 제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어서 그냥 모른 척해요. 어차피 제 업무 범위도 아니고 물어보지도 않은 내용을 굳이 나서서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이 서류 떼러 오시는 분 중 거의 삼십 퍼센트는 대출 서류를 떼러 오셔요. 그러면 소득금액 증명이나 납부 내역 증명 등의 서류를 떼러 오시는데 보통 대출 서류면 최근 삼 개년이나 작년 것만 떼시거든요. 그래서 무슨 서류 떼는지 잘 모르셔도 대출 서류에 맞게 대충 떼드리는데 이게 진상민원을 만나면 <clears throat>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고 진행합니다. 제 생각에 구십구 퍼센트 삼 개년만 떼면 되는데 몇 년치 떼냐고, 용도가 뭐냐, 몇 통 필요하시냐 하나하나 다 물어보고 진행합니다.
육백 원입니다.
아마 이런 게 다 나중에 꼬투리 잡힐까봐 민원인이 얘기한 대로만 하는데 사실 서류 떼러 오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서류인지도 모르고 떼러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모르세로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얼마 전에 일산 킨텍스에서 국토 페스타를 했는데 이천시에서 디지털 트윈 부스를 운영했어요. 어, 제가 일 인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에 참여해서 해당 부스를 홍보해달라고 협조 요청이 와서 촬영을 하러 갔습니다. 이렇게 면사무소에 있다가 홍보 요청 와서 촬영하러 가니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지금 잠.
되게 전문 촬영기사가 된 기분이라 긴장도 되고 기껏 불러주셨는데 영, 영상을 못 만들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들더라고요. 근데 또 공교롭게도 몸이 엄청 아플 때 가게 돼서 제대로 많이 찍지도 못하고 주차권도 없어서 오래 있지도 못했어요. 그래도 열심히 만든 거 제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업체에서 만든 것 같이 만들어 봤어요. 그 부서에서도 홍보할 때 활용하시라고 파일도 드렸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아, 이번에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장비를 설치하라고 공문이 왔어요. 정작 전 담당자인데 이게 뭔지도 모르겠네요. 설치나 하라길래 설치했는데 다행히도 여기 면사무소라 그런가 아무도 신청을 안 하네요. 이런 새로운 게 나오면 뭐 담당자들 모아놓고 교육이라도 한번 해주던가, 그냥 시행하니까 설치하고 발급해라라고 하고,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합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진짜로 교육을 열어서 교육을 한다고 해도 주민팀은 사람을 비울 수가 없으니까 교육을 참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매뉴얼이라도 보내줘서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건가 싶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이천시 시내에 분수대 오거리 준공식을 갑니다. 아, 이번에도 일 인 크리에이터로 홍보 요청이 들어왔어요. 준공식이 여섯 시라서 퇴근 시간 이후에도 계속 찍어야 되는데 아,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어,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해서 요청이 들어온다는 건 참 기쁜 일입니다. 물론 뭐 보수나 어떤 것 없이 그냥 제가 알아서 찾아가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검수해서 만들고 있어요. 뭐 어떻게 보면 호구짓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제가 좀 더 다양한 상황에서 성장한다고 생각합니다. 눈도 많이 오고 촬영도 힘들었지만 그래도 홍보 영상을 잘 만든 것 같아요. 아니, 사전 공연으로 댄스팀이 나와서 춤을 췄는데 아, 이게 제가 확실히 조선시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되게 어리고 귀여운데 아, 섹시해서 뭔가 민망하더라고요. 의상도 살이 다 보여가지고 음, 난 확실히 옛날 사람인가 보다 했죠. 보면서 민망함도 있었지만 애들 감기 걸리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도 제작한 홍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둘, 예, 하나. 앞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이천을 밝히는 새로운 불이 켜졌습니다. 큰 박수.
표창장 토보 디엔씨 이십 년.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제가 사랑하고 어, 또 제가 가장 사랑, 자랑스러워하는 우리 이천 시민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이천시장 김경희입니다.